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 있는 구독자분의 부동산 고민 상담을 들고 왔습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 가보시면은 부동산 상담 게시판에서 이제 원문 내용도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누구나 글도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사연의 제목은요. 공격적인 투자 대 지나친 투자보다는 안정성, 어떤 전략이 좋을까요?에 대한 제목입니다. 바로 본문 내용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을 보며 많이 배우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너무 정신없는 정책들의 연속과 연일 지속되고 있는 똘똘한 한 채 신고가 속에서 제가 생각하는 투자 방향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닥부님의 의견을 들어보고자 이렇게 글을 씁니다. 라고 하셨고요. 40대 중반이시고 이제 자녀 한 명이 있고요. 월 한 750만 원 정도 벌고 계시는 맞벌이 부부십니다. 별도 어떤 저축액에 대한 언급은 없으시고요. 자산 및 부채 현황을 볼게요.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SK뷰, 광명 뉴타운 5구역인 것 같고요. 5구역 39평 입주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본인이 산 권리가액이 분당금은 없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근데 중요한 건 토지거래 허가 이후에 이제 취득을 했기 때문에 준공을 하고 2년 후에 실거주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도를 못하는 것 같아요. 현금 자산이 별도로 또 6억 8천이 있고요. 대출도 없는 상황이시네요. 자, 일단은 이 글을 읽고 제가 좀 첫 번째로 좀 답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제목이 이거잖아요. 공격적인 투자 대 지나친 투자보다는 안정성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보시긴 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자본주의 시장에 있기 때문에 자본주의 시장에서 안전하다라는 얘기는 내가 가진 어떤 자산이 전체 시장에서 평균 이상 많이 올라가는 게 안전한 겁니다. 그죠? 근데 이제 우리의 포지션을 보면, 광명자이, 여기가 이제 광명 뉴타운 5구역인데 요 입주권이죠. 근데 객관적으로 전체 시장에서 봤을 때 광명 뉴타운 입주권은 중하급지 정도에 속하고요. 게다가 일을 하지 않는 돈이 한 6억 8천 정도가 있죠. 그죠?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이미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마 이 표현이 반대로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안전하게 가가지고 자산을 좀 안전하게 불릴 거다라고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자산을 안전하게 불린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좋은 지역을 사서 좋은 지역의 자산이 좀 빨리 많이 오르는 게 안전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오늘은 좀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튼 목표를 좀 살펴볼게요. 60세 이전에 강남 2구, 용산구 거주를 목표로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이것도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맞벌이로 750만 원을 벌고 있는 상황에서 광명 뉴타운을 샀다가 혹은 뭐 다른 지역을 하나 더 살 수는 있겠죠. 사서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위급지를 강남 특히 2구나 용산을 갈아타는 거는 현실적으로 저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한 번에 그런 지역들을 미리 선점해 놨다가, 그죠? 나중에 실거주로 갈아타는 방향이 좋다, 현실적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오늘도 뭐 거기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뭐 여러 고민들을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핵심적인 내용은 명확해 보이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똘똘한 한 채 취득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왜냐하면 광명 5구역을 하나 사놨기 때문에 얘를 전매를 못 하잖아요. 그리고 남는 돈이 한 6억 8천 정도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똘똘한 한 채를 못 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뭐 과거를 돌릴 수는 없지만 애초에 광명 뉴타운 5구역을 사지 말고 이 6억 8천까지 더해서 이 광명 뉴타운 입주권도 가격이 싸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서 그래도 우리는 중상급지인 지역을 충분히 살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조금 못했던 게 조금 안타깝고요. 조금 안타깝고 아쉽지만은 여튼 뭐 과거를 돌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지금 상황에서 최선의 어떤 방향에 대한 조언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팔 수도 없으니까 6억 8천으로 내가 뭐 할까 좀 고민을 해보니까 재개발 투자를 해야 되겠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셨던 지역이 뭐 용산에 있는 원효로 3가, 그리고 효창공원, 그리고 청파동 3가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고요. 그 서초구에 있는 양재 2동 모아타운, 강남구에 있는 일원동 대청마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 근데 이런 빌라를 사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니까 또 찾으신 게 60제곱미터 이하, 6억 이하의 이 신축을 사게 되면은 사실 이게 주택수에 잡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소형 주택을 하나 더 사가지고 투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건데, 뭐 개인적으로 이런 투자는 개인적으로 우리 상황에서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고요. 왜냐하면 조금 더 좋은 솔루션이 있기 때문에 그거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가지고 계신 광명 뉴타운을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광명 뉴타운 자체만 봤을 때 여기가 이제 4구역, 5구역이죠. 4구역, 5구역. 그리고 여기가 11구역. 그리고 이쪽이 아마 12구역일 겁니다. 뭐 입주로 봤을 때는 광명 뉴타운 내에서는 5구역이면은 그래도 상위 급지에 속하는 입주권은 맞는데요. 우리는 이제 전체 자산 시장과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가진 포지션은 사실 요 아래쪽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내가 산 포지션은 사실은 조금 리스크가 높은 포지션이다 라고 좀 정리를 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애초에 사실 조금 이게 좀 아쉽죠. 광명 5구역을 사지 말고 요 6억 8천도 있었으니까 이렇게 더하면 자본이 이제 10억이 월등히 넘는 돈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를 살 시점에도 이런 노량진 뉴타운 같은 데도 충분히 우리가 갈 수 있었던 자본이거든요. 뭐 1구역이나 뭐 3구역이나 이런 데도 뭐 지금도 레버리지를 잘 활용하면 뭐 10억대 초반의 돈이면 노량진 뉴타운을 살 수는 있으니까 충분히 이제 갈 수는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아깝죠. 뭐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치 한강변에 있다라고 하면 35억에서 이제 40억 정도를 바라볼 수 있는 지역인데 말이죠. 뭐 여튼 이제 과거는 돌릴 수가 없으니까 현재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의견을 좀 드려보면은 뭐 이런 말씀을 하셨죠. 뭐 당연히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를 득하고 샀기 때문에 광명 뉴타운 입주권은 뭐 싫으나 좋으나 그냥 들고 가야 되는 겁니다. 거주도 해야 되는 거고요. 뭐 요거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겠고, 그럼 현금 자산이 한 6억 8천 정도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어떤 최선의 선택을 할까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려보면 6억 8천 정도면 우리가 충분히 이제 용산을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계속 하시는데 우리가 계속 이제 주택만 바라보잖아요. 주택. 이미 난 주택이 하나 있으니까 또 다른 주택을 사게 되면 규제에 해당하니까 뭐 대출도 안 나고 취득세 중과가 되니까 우회적인 방법으로 어떤 신축에 해당하는 주택을 사겠다라고 얘기하지만은 그런 물건들이 투자성이 높은 데를 갈 수가 없으니까 이런 지역들을 가는 것보다는 저는 이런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용산이라고 하는 지역도 보면은 모든 지역은 아닌데요. 주택이 아닌 상가를 샀을 때도, 상가란 얘기는 아주 작은 지분입니다. 작은 지분의 상가를 사도 입주권이 나오는 지역이 있거든요. 뭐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은데, 뭐 상가에 작은 지분을 사면 무조건 현금 청산이다 라고 알고 계신 분이 있는데, 뭐 그런 구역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구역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틈새에 해당하는 지역을 우리가 좀 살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그거에 대한 좀 힌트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용산이라고 하는 지역을 일단 보면은 뭐 많은 지역이 있진 않지만 여기가 이제 한남 뉴타운이고요. 가운데가 동부 이촌동, 왼쪽이 서부 이촌동인데, 특히 요 이촌 1구역, 서부 이촌동에 있는 이촌 1구역에 있는 이제 상가 같은 경우에는 상가를 사도 향후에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틈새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상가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첫 번째 잡히지가 않죠. 주택이 아니니까 당연히 잡히지 않는 거고, 취득세도 중과되지 않고, 그리고 대출적인 측면에서도 주택보다는 훨씬 더 자유롭습니다. 주택은 지금 2주택이면 대출 자체가 안 나오지만은 상가는 대출을 받을 수도 있죠. 사업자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받을 수가 있으니까 어떤 이런 식의 전략을 보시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이촌 1구역이죠. 재건축으로 추진 중에 있고요. 지난 7월에서 8월 사이에 재건축 사업 공람 공고를 이미 완료했습니다. 제 블로그에도 언급을 몇 번 드렸던 적이 있어요. 제 네이버 블로그에 가보시면, 닥터부자아빠 블로그에 가보시면 지난 7월 달이죠. 벌써 한 4개월, 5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12월이니까 그 시점에도 한번 글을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좀 살펴보셨던 분들은 그래도 이제 많이 비싸지 않은 상황에서 이촌 1구역을 사셨던 분들이 아마 꽤 있었을 것 같은데요. 지역에 대한 이렇게 설명도 드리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지도도 있고 설명을 드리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요. 해당 시점에, 그러니까 제가 해당 시점에 이 매매 금액을 좀 트래킹하기 위해서 우리 현재랑 그때랑 좀 매매 금액을 얼마나 올랐는지 좀 비교하기 위해서 이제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 보면은 서부 이촌동 빌라 대지 4평짜리가 사실은 10억에 살 수 없죠. 거의 한 15억 가까이 할 겁니다. 14억, 15억 정도 할 겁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우리는 물론 이제 빌라를 사게 되면 여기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니까, 그리고 규제도 받으니까 여기는 살 수가 없고 빌라는 살 수 없지만은 상가를 우회적으로 살 수는 있죠. 상가도 입주권이 여기는 조합원 기준으로 봤을 때 나오는 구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틈새적인 전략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조금 요약 정리해 드릴게요. 40대 중반 맞벌이시고 월소득이 750만 원 자녀 한 명이신데 광명 5구역 입주권을 들고 계시죠. 토지거래 허가 실거주 필요합니다. 현금이 6억 8천, 대출 없어요. 목표가 60세 이전에 강남 2구, 용산구 거주 목표입니다. 첫 번째 질문이 광명 입주권 보유 상태에서 작은 요런 신축의 빌라를 사겠다라고 말씀을 했는데요. 저는 이렇게 의견을 드렸죠. 상대적으로 규제가 없는 상가를 매수해도, 모든 상가는 아니고요. 특정 구역의 상가입니다. 입주권이 나오는 구역의 상가를 사게 되면 대출 규제도 안 받고요. 우리가 대출도 규제를 안 받으니까 대출을 받을 수 있고 주택세도 잡히지가 않습니다. 단 이런 지역들이 향후에 상가로 계속 남아있는 게 아니라 아파트로 바뀌게 되죠. 특히 이촌 1구역 같은 경우에는 한강변 신축의 아파트가 될 지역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무리한 투자보다 시장의 흐름을 좀 더 살펴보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 의견은 뭐냐면 자본주의 시장 하에서는 이미 내가 취한 어떤 전략이 사실은 무리가 있는 선택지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광명 입주권하고요, 현금을 이렇게 들고 있는 게 리스크가 높은 무리한 투자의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위쪽의 방향 등을 검토해 보시는 게 현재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